안녕하십니까. 제가 존경하는 법조 선배 중에 함승희 변호사가 있습니다. 함승희 변호사는 이제 그 검사 출신으로 노원구의 국회의원도 하고요. 그 다음에 강원랜드 사장도 하고, 옛날에 그 윤석열 홍준표 만남이 있었잖아요. 이천이십이 년에. 그때 대선할 때 그 윤 대통령과 홍준표 후보가 만난 이 만남을 이제 그 주선했던 그 양쪽 닥이 아주 친한 검사가 이제 그 함승희 검사입니다. 이분이 그 법무법인 대륙아주 설립자고 제가 존경하는 선배인데, 이분이 그 홍준표, 윤석열 다 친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홍준표 후보에게 공개적으로 편지를 보낸 거예요. 여기 답은 왔다고 합니다. 홍준표 후보가 답은 왔는데 그 편지를 이제 그 제한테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편지를 방송에 그 소개해도 되느냐, 좋다 해서 소개하는데, 여기 그 아주 제가 와닿는 구절이 있어서 소개를 합니다. 지금 이제 우파 쪽에 홍준표 후보 막 비난하고 욕하는 분도 많은데, 저는 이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봐요. 홍준표 후보가 이제 그렇게 비난받을 만큼 그런, 저는 그 정도 아니라 봅니다. 본인도 이거 할 말이 많고 억울한 점 엄청나게 많을 겁니다. 우리가 이제 이거 어떻게든 업소에서 모시고 와야지 그냥 맹비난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제가 글이 길지 않기 때문에 먼저 이제 그 글을 자막으로 읽으면서, 읽으면서 이제 그 제가 생각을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년 전에 애칭으로 돌아가 홍검사 보시게. 홍검사 이제 이거 친하니까 사십 년 동안 같이 검사를 한 것 같아요. 사십 년 전 우리 두 촌놈 출신 검사는 권력과 돈으로 어스대던 놈들 무릎 꿇고 빌게 만드는 통쾌함으로 의기투합했었잖아. 그 후 자네가 공인으로서 승승장구할 때 나는 먼 발치에서 박수쳤고, 간혹 구설수에 말려들 때면 그 친구 진면목은 그게 아니야 라고 이제 강변해 주기도 했었네. 이렇게 사십 년 이제 그 검사 생활을 해고를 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번에 전당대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난 국힘당 대선 후보 경선은 두 권씨 및 이들을 배후에서 조장한 자들에 의해서 조작된 대국민 사기극이었음이 뒤늦게 드러났고, 홍 후보는 처음부터 이 같은 조작극을 감지하고 적극 반대하고 분노했던 사실을 나는 잘 아네. 이 말은 이제 그 쌍권, 권영세, 권성동 또는 이제 그 친윤 일부에서 한덕수, 김문수를 밀기로 하고 홍준표를 배제한, 이거는 이제 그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배신자 한동훈에게도 밀리게 되자 분노와 실망이 너무 커서 정계은퇴까지 선언했지. 그 심정 충분히 이해하네. 나라도 그랬을 거네. 그러나 자네는 지난 삼십 년간 대통령 빼고는 좋은 자리 다 했잖아. 한편으로는 국가에 대한 봉사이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국가로부터 엄청난 수혜를 입은 거 아니야. 이게 제가 핵심으로 봅니다. 홍준표 후보가 이거 삼십 년 동안 공직에 국민이 주는 공직의 녹을 먹고 살아온 거예요. 물론 이제 이거 역할을 많이 하고 도지사, 국회의원, 시장 전부 이게 업적을 많이 내고 일을 많이 했죠. 그런 게 인정합니다. 많은 일을 했고 봉사를 한 거예요. 그러나 어떻든 저떻든 국민이 주는 녹을 먹고 국가의 공복으로서 국민과 국가의 혜택을 입고 삼십 년을 이게 살아온 거는 분명하잖아요. 그 이야기입니다. 이제 사감을 버리고 은혜를 입은 국가에게 보답할 차례이네. 대한민국 체제 수호를 위해 자네 지지자들, 특히 이공삼공 세대들에게 자유민주 체제 수호를 위해 한 목소리 내달라고 호소해 주게. 이것은 나 개인의 부탁이 아니라 국가의 부름이고 역사의 소명이네. 김문수 캠프와는 무관함. 이십오 년 오월 십육일 함성희. 이런 게 그 편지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홍준표 대표님, 바로 이겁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어떻든 이게 그 홍 대표님이 삼십 년간 공직자로서 우리 국민이 주는 녹을 먹고 국가에 봉사한 공직자로서 그 삼십 년을 살아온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게 어떻든 저떻든 우리 대한민국과 우리 국민에게 큰 은혜를 입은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은혜를 갚는다는 책임도 있습니다. 이 말입니다. 저는 이제 뭐 다른 뭐 홍 대표님이 권력욕이 있고 뭐 욕심이 있고 이렇게 생각 안 합니다. 이재명이가 뭐 총리 제안하고 총리 가고 이것도 저는 안 믿습니다. 좌파들의 말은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홍 대표님 뭐 권력욕으로 앞으로 이게 다음에 또 대통령 해라, 뭐 김문수 다음에 책임 총리 해라 이런 것 때문에 호소하는 게 아닙니다. 오로지 우리 대한민국을 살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우리 국민께, 우리 대한민국의 주권자의 국민에게 역할을 해야 될 거, 책임을 다해야 될 거 아닙니까? 바로 이런 이야기입니다.
우리 함성희 변호사님도 이거는 이제 그 홍준표 대표가 자유민주 체제를 수호하기 위해서 역할을 다해야 된다. 이거야말로 이게 국가의 부름이고 역사의 소명이다. 이거 아닙니까? 다른 거는 이게 뭐 필요합니까? 당의 문제가 아니잖아. 국민의힘 당하고 이게 홍 후보님 뭐 섭섭하고 나 국민의힘 정남에 떨어져 근처를 안 간다. 그럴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 근처 오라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자유민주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이재명 집권만은 막아야 된다. 이게 마지막 국가에 대한 삼십 년간 국가의 녹을 먹고 국가의 은혜를 입었으면 마지막으로 이게 국가에 대한 책무, 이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 국민의힘은 부수적인 존재입니다. 국민의힘이 아무리 한심하고 밉고 야속하고 정말 이게 무능하고 국민의 짐이 되고 이렇게 국민의힘이 문제가 있더라도 지금 국민의힘을 보고 도와달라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물론 이 문수영은 안타깝다. 김문수 후보에 대해서는 감정이 없는 걸 알아요. 제 말은 이게 그 함성희 변호사님의 말씀도 저도 몇 번 이게 호소한 게 다 떠나서 홍 후보, 홍 대표님이 뭐 권력 욕심 이런 게 아니고 또는 이게 국민의힘이 뭐 어쩌고 저쩌고 이게 아니고 오로지 평생을 공직자로 국가의 은혜를 입을 만큼 입었잖아요. 국민의 은혜를 입고 이 정도 온 거 아닙니까? 국민이 홍준표 후보를 이제까지 끌어온 거 아닙니까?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대한민국과 우리 국민을 위해서 마지막 한 번만 이게 결단, 헌신, 희생을 해달라. 이런 요구 아닙니까? 지금 뭐 김대식 비서실장이 김대식 의원이 특사로 갔죠. 본인에게 뭐 오지 마라 하지만 이번에 그 김대식 의원님 홍준표 뭐 모시면 그냥 태평양에 같이 뭐 빠져 죽든지 못, 못, 못 오는 거죠. 뭐 무조건 이게 그 모셔와야 된다 저는 이래 봅니다. 아니면 거기 뭐 계속 살, 살아버려야죠. 뭐 하와이에 계속 살든지 무조건 이게 모셔와야 됩니다. 절대 저는 홍 대표님이 국민의힘의 자꾸 이 문제로 축소해서는 안 된다 봐요. 이번 대선에게 그냥 국민의힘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바로 이게 대한민국이 사느냐 죽느냐. 그러면 이게 대한민국이 죽으면 우리 국민이 다 죽는 겁니다. 지금 이게 뭣도 모르고 이재명 찍겠다, 뭣도 모르게 개딸들이 좌파들이 설치는데 이 국민들 진짜 이게 나중에 가면 이게 손가락 자르고 싶을 정도로 이게 후회할 겁니다. 이재명 민주당 치하 한 달만 딱 살아보면 야, 내가 이게 그 이재명 내가 찍은 내가 진짜 이게 원망스럽다.
물론 이제 그 어느 나라든지 자유민주체제에서 뭐 그 나라 국민의 수준에 맞는 정부를 가진다. 이게 그 토크빌이 한 이야기인데, 토크빌이 그 미국의 민주주의라는 책에서 어느 국가든지 그 국민의 수준에 맞는 국가, 지도자를 가진다는 건데, 진짜 이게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되면 뭐 제가 볼 때 우리나라 국민 수준이 이거밖에 안 되는구나. 이재명을 이게 대통령 뽑을 정도면 우리나라는 이제 끝났네. 왜 어느 나라마다 이게 흥망성쇠가 있습니다. 다 이게 흥망이 있으면 성쇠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대한민국이 끝나나 이재명이 뽑으면 뭐 국민 수준이 그렇다면 그런 게 어쩔 수 없지만, 그러나 홍준표 대표님, 우리가 이게 막을 때까지는 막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보다는 홍준표 대표님이 그 우리 대한민국의 은혜를 많이 입고 우리 국민의 은혜를 많이 입었지 않겠습니까? 저도 물론 우리 그 국가와 국민들께 저도 많은 신세를 지고 있지만, 졌지만 홍 후보님, 홍 후보님에게 그 저보다 백 배, 천 배 대한민국이 그 국민과 국가의 은혜를 입은 분 아닙니까? 평생을 공직자로서 검사와 국회의원과 그다음에 그 도지사, 시장 전부 그 국가와 국민의, 물론 홍 후보님이 잘 업적을 남긴 거, 국가를 위해 일한 것도 많겠지만 또 이게 역으로 보면 이게 그 국민과 국가의 은혜를 입은 것도 있지 않겠습니까? 진짜 간곡하게 그 마지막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이걸 자꾸 이게 그 국민의힘의 문제로 이렇게 차원을 낮춰가지고 축소해서는 안 되고요. 진짜 이번 선거는 우리 윤석열 대통령도 이야기했지만 진짜 자유민주 체제가 유지되느냐, 아니면 이게 완전히 붕괴 무너지느냐, 이런 게 그 전쟁인데, 여기에 그 평생을 국가와 국민의 은혜를 입고 지내온 홍 후보님이 여기 참전 안 하고 빠지겠다. 나라가 망하든 말든 국민들이 다 죽든 말든 나는 이게 그냥 빠지겠다. 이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함성희 변호사님이 그랬잖아. 본인이 개인의 부탁이 아니고 국가의 부름이고 역사의 소명이다. 이 말을 다시 한번 깊이 깊이 숙고하셔서 다시 한번 이게 그 자유민주 체제 수호 전쟁에 홍 대표님이 적극 참여해서 최전선에서 이재명과 맞서 싸워서 반드시 대선을 승리로 이끌어달라. 이렇게 간곡히 호소를, 읍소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